유산균과 낙산균, 도대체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? 유산균은 젖산을 만듭니다. Lactic acid죠. 낙산균은 낙산을 만듭니다. 부티르산이라고도 해요. 유산균은 열과 위산에 약하기 때문에 꼭 코팅이 필요합니다. 낙산균은 위산, 담즙산, 열에도 강한 특징이 있어요. 자체적으로 아포라는 보호막을 생성합니다. 유해균을 억제하고 배변 활동을 도와줍니다. 전반적인 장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. 낙산균은 대장세포의 에너지원으로 쓰이고 점막 장벽을 강화시켜줍니다. 항암 유전자를 켜주고요. 그래서 대장암을 예방하는 기능이 있어요. 그리고 이미 흡수된 당의 대사를 돕기 때문에 인슐린 저항성도 개선하실 수 있습니다. 유산균은 산소가 없는 대장에서 항생제에서 죽습니다. 낙산균은 셀프 보호막으로 대장의 환경이나 항생제에도 생존합니다. 유산균은 장에 온 손님, 낙산균은 장에서 일하는 직원입니다.